오, 박수 나오죠? 어, 최고, 최고. 그런데 이분 어떤 분이셨냐? 저번 주 영상인 것 같아요. 이렇게 뛰셨던 분입니다. 다시 볼까요? 뛸 때 균형을 잃어버리면서 손을 제끼면서 엉덩이가 올라가야 되는데 이때 몸이 펴졌고 꼬꾸라지는 각이 필요한데 꼬꾸라지지 못하고 배치기 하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뛰었던 분입니다. 이렇게 또 다른 영상, 이렇게 뛰었던 분인데 갑자기 이렇게 잘 뛴다고? 어, 야, 바로 박수 나오잖아요. <laughs> 아, 좋아요. 너무 잘했어요. 이렇게 뛰었던 분이 이렇게 됐다. 야, 어, 좋습니다. 어, 좋습니다. 그래서 내가 여기서 물어본 거야. 이분 혹시 그분 맞냐고. <laughs> 저번 주에 와서 배치기 하셨던 분 맞냐고. 그랬더니 맞다는 거지. 어. <laughs> 너무 기분 좋았어요. 성공하셔가지고 본인도 기분 좋았을 겁니다. 음. 일월 사일 스타트 리뷰. 일월 사일 스타트 모임에는 인원이 이렇게 많지가 않아가지고 여기는 스타트를 처음 배우는 초급반 인원이 여섯 명이었는데 코치가 세 명이었습니다. 야, 이렇게 인원이 적은 날에는 좀 더 세세하게 코칭 받으면서 뛸 수 있으니까 더 좋죠. 상급반도 인원이 많지 않아가지고 제가 저렇게 핸드폰을 촬영하면서 실시간으로 피드백을 드릴 수 있었어요. 야, 초급반 권코치님의 삼 단계 스타트 시범. 아, 깔끔하죠. 임코치의 시범 깔끔하고, 이코치님의 시범 깔끔합니다. 자, 해봅시다. 일 단계, 이 단계 스타트는 연습한 상태고 지금 삼 단계 스타트 연습입니다. 삼 단계가 진짜로 뛰는 스타트예요. 음, 좋습니다. 자, 잘했는데 뛰자마자 이렇게 다리가 위쪽으로 팍 올라간 건 좋지 않아요. 그리고 손이 들어가는 지점이 가까웠기 때문에 약간 위험할 수 있었다. 자, 남자분 손이 들어가는 지점이 약간 멀었어요. 괜찮습니다. 잘했어요. 자, 균형을 잃어버리면서 오, 잘 뛰셨습니다. 어, 좋고요. 음, 좋아요. 음, 아직은 무서워서 점프를 못 뛸 수도 있고 무릎이 안 펴질 수도 있습니다. 괜찮아요, 지금은. 자, 런 스타트 기초. 인원이 적어가지고 런 스타트는 원래 달려와서 바로 뛰는데 요렇게 다리를 맞추는 아주 아주 기초적인 것부터 해봤습니다. 사람이 많지 않아서 이렇게 기초적인 것부터 해도 지루하지 않았을 겁니다. 살짝, 그렇죠. 자, 이 단계 점프. 자, 박코치의 이 단계. 음. 음, 잘했는데 뛸 때 손이 뒤로 가 있는 건 좋지 않습니다. 앞에서부터 돌리기 시작해야 되는데 뒤에서부터 돌리면 한 바퀴 반. 한 바퀴 반을 돌린 것 같아요. 한 바퀴만 돌려야 됩니다. 이게 손이 처음에 뒤로 가 있어서 그래요. 남자분, 그렇죠. 들어가서, 어, 좋습니다. 잘했어요. 임코치님의 시범. 어이, 깔끔하고. 삼 단계 런 스타트. 그렇죠. 박코치. 그렇습니다. 기본 스타트. 가볍게. 자, 균형을 잃어버리면서. 오, 잘 뛰었어요. <laughs> 여기 손짓 하시죠? 아주 잘 뛰었습니다. 아, 좋아요. 초급반 스타트를 처음 배우신 분들이 스타트 때 위에서 뛰는 모습이에요. 아, 좋습니다. 점프는 강하게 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점프가 조금 더 강해야 돼. 근데 강하지 않았어도 들어가는 각이 너무 좋았습니다. 어, 잘했어요. 아, 좋아요. 자, 허리 튕기는 스타트, 마나도 스타트를 하는 날인데 땅에서 먼저 연습하는 모습입니다. 소수 인원이었기 때문에 아래서부터 먼저 천천히 연습하는 모습. 자, 음. 여기서 포인트는 허리를 튕기는 것보다 손을 찌르고, 이게 하나죠. 둘의 머리 위로 가져와서 들어가는 겁니다. 음. 여기서는 허리 튕기는 거 말고 손의 이동 지점을 생각하면서 뛰는 겁니다. 음, 오케이. 자, 쉽지 않습니다. 볼까요? 자, 균형 잃어버리면서 오케이, 왔어. 하나 좋았고 둘. 근데 배치기. 좀 아쉬운 거는 손을 이렇게 가져오지 말고 팔꿈치를 구부렸다가 찌르는 느낌을 더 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하나 했을 때 지금 몸이 대각선이잖아요. 이렇게 대각선이면은 배치기를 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점프를 뛰면서 하나를 하자마자 다리 쪽이 더 올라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수평이거나 약간 꼬꾸라진 형태가 필요합니다. 자, 남자분 찌를 때 좀 더 아래쪽을 찔러야 됩니다. 지금 너무 앞쪽을 찔렀어요. 음, 음, 오, 느낌 있었어요. 오오오, 느낌 있었어. 자, 그렇지. 팔꿈치를 구부리고 찌르면서 피고. 좋아요. 나쁘지 않아. 그리고 머리 위로. 아, 좋습니다. 하지만 뛸 때 다리 쪽을 좀 더 올려가지고 뛰었다면 좀 더 배치기를 안 할 수 있었습니다. 어, 지금 잘했어요. 음. 균형을 잃어버리면서 점프. 음, 좋았습니다. 하지만 약간 꼬꾸라지는 게 필요해요. 지금 무릎 구부러지는 건 괜찮습니다. 음, 음, 그렇지, 그렇지. 자, 배치기를 하더라도 이 손에, 그렇죠. 팔꿈치 구부렸고, 찔렀고, 머리 위로 수그리고, 배치기를 하더라도 괜찮아요. 자, 이제 팔동작이 됐으면 배치기를 하지 않도록 뛸 때 하체를 뒤로 좀 더 올려서 깔끔하게 들어갈 수 있도록 그것만 수정하면 됩니다. 자, 균형을 잃어버리면서 점프. 괜찮아요. 지금 점프를 뛰는데 무릎이 구부러져 있죠. 점프를 안 뛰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들어가는 각이 좀 더 꼬꾸라짐이 필요합니다. 음, 연습하고 있는 모습. 그렇죠. 찌르고 머리를 올려야 돼. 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좋아요. 근데 너무 연결됐어. 하나, 둘, 찌르는 게 하나고 머리 위로 가는 게 둘인데, 그러면 하나, 둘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 지금은 너무 부드럽게 이어졌어요. 하나, 둘, 하나, 둘, 약간 이런 느낌이야. 하나, 둘 이렇게 돼야 되는데 하나, 둘, 하나, 둘. 어, 약간 표현하자면 어, 어. <laughs> 그래도 잘했습니다. 자, 균형을 잃어버리면서 점프. 어, 바로 박수 나오죠. 너무 잘했어요. 음. 좋습니다. 허리 튕김은 그렇게 크게 주지 않아도 됩니다. 타이밍과 손동작이 중요합니다. 하나, 찔렀죠. 둘, 숙였죠. 오케이, 이런 식으로. 자, 같이 해봅시다. <laughs> 아, 괜찮습니다. 저는 찔렀어. 그리고 숙이는데 이때도 하체가 지금 더 뒤쪽 밑에 내려가 있어요. 뛰자마자 좀 올리는 게 필요합니다. 잘했습니다. 아, 다리는 모아서 들어가셔야지. 괜찮아요. 잘했어요. 자, 어어어, 좋아 좋아. 좋은데, 자, 손을 찌를 때 너무 과하게 아래를 찔렀어요. 조금만 더 대각선 앞에 밑에를 찔렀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이 정도로 아래로 찔렀다면 허리가 더 아치로 휘어져 있었어야 됐어요. 그래서 허리가 아치로 휘어져 있지 않았는데 손을 이렇게 아래로 찌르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손만 바쁜 느낌이에요. 손만 바빠. 어. 그래가지고 아직 허리 튕기는 건 어려울 수 있으니 손을 좀 더 앞에다가 찔렀으면 좋겠다. 아니면 이렇게 찔르려면 허리를 좀 더 아치를 만들면서 뛰어야 됩니다. 그래도 좋아요. 손을 찌르려고 준비하고 있었어. 그런데 찌르지 않고 머리 위로 바로 위치를 했습니다. 오케이, 우리가 하고자 하는 게 아니죠. 다시. 손을 찌를 때 아래로 찔러야 되는데 지금 너무 위에 앞으로 찔렀어요. 좀 더 아래쪽으로 찌르셔야 됩니다. 음. 아래로 찔렀고 가져왔는데 마찬가지야. 아까 아래서랑 비슷합니다. 하나, 둘 이게 아니고 하나, 너무 부드럽게 이어집니다. 딱딱 끊어서 동작을 딱딱 맞췄으면 좋겠어요. 하나, 둘. 근데 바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 둘 이렇게 가야 돼. 근데 지금 이런 느낌이니까 음, 너무 부드럽다. 자, 초급반 크라우칭 기초. 음, 좋아요. 음, 좋아요. 크라우칭 스타트도 쉽습니다. 자, 손 제껴서 뛰는 모습. 어, 좋아요. 자, 박코치의 기본 스타트. 그렇죠. 자, 크라우칭 기본 스타트. 그렇죠. 오, 박수 나오죠? 어, 최고, 최고. 그런데 이분 어떤 분이셨냐? 저번 주 영상인 것 같아요. 이렇게 뛰셨던 분입니다. 다시 볼까요? 뛸 때 균형을 잃어버리면서 손을 제끼면서 엉덩이가 올라가야 되는데 이때 몸이 펴졌고 꼬꾸라지는 각이 필요한데 꼬꾸라지지 못하고 배치기 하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뛰었던 분입니다. 이렇게 또 다른 영상, 이렇게 뛰었던 분인데 갑자기 이렇게 잘 뛴다고? 어. 야, 바로 박수 나오잖아요. <laughs> 아, 좋아요. 너무 잘했어요. 이렇게 뛰었던 분이 이렇게 됐다. 야, 어, 좋습니다. 어, 좋습니다. 그래서 내가 여기서 물어본 거야. 이분 혹시 그분 맞냐고. <laughs> 저번 주에 와서 배치기 하셨던 분 맞냐고. 그랬더니 맞다는 거지. 어. <laughs> 너무 기분 좋았어요. 성공하셔가지고 본인도 기분 좋았을 겁니다. 음. 자, 초급반 크라우칭 스타트를 위에서 뛰어보고 싶다 그래가지고 올라가신 모습입니다. 어, 좋아요. 잘했습니다. 들어가는 각도도 좋고 다리도 많이 구부러지지 않았고, 오, 잘했어요. 초급반은 뭐야? 스타트를 한 번도 배워보지 않은 분들입니다. 위에서 뛴 적이 없는 사람이 아니라 스타트라는 걸 한 번도 배워본 적이 없는 분들이에요. 자, 점프는 약했어. 약했는데 그래도 좋아요. 잘했어요. 몇 번 더 오면은 잘 뛸 수 있겠죠? 좋습니다. 지금도 좋아요. 인원도 적게 나와서 마지막에 여유가 있어가지고 도너츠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연습하는 시간을 일 분 동안 가져봤습니다. 음. 아, 도너츠. 자, 요렇게 인사하면서 마무리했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